메타버스의 도래와 마케팅의 변화. 메타버스 METAVERSE는 가상현실 VR과 증강현실 AR을 통합한 디지털 환경으로 현실 세계와는 다른 가상의 공간에서 사용자들이 상호작용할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이 개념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서 사람들의 소통 방식과 소비 패턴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게임, 소셜미디어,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비즈니스의 새로운 장으로 떠오르며 기업들은 이 새로운 디지털 공간에서 브랜드의 가치를 전달하고 고객과 소통하기 위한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가상 세계는 기존의 물리적 한계를 넘어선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기업들은 현실 세계에서는 제공할 수 없는 독특한 경험과 몰입감을 통해 브랜드와 고객 간의 감성적 연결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는 곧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메타버스가 어떻게 새로운 마케팅의 장으로 자리 잡았는지, 메타버스에서의 마케팅이 기존 마케팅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효과적인 메타버스 마케팅 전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메타버스 마케팅의 개념과 중요성. 1. 메타버스의 정의와 마케팅의 필요성. 메타버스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3D 그래픽스, 블록체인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이 융합된 가상의 세계로 사용자들이 아바타를 통해 현실과 유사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메타버스에서의 활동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경제적 활동으로 확장되며 실제 세계의 경제와도 연결됩니다. 2. 메타버스 마케팅의 필요성. 오늘날의 소비자들은 단순한 제품 구매를 넘어서 독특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원합니다. 이들은 더 이상 전통적인 광고와 프로모션에 쉽게 설득되지 않으며 자신이 직접 체험하고 몰입할 수 있는 브랜드 경험을 선호합니다. 메타버스는 이러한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이상적인 플랫폼입니다. 예를 들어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제품 체험을 메타버스 내에서 제공하거나 가상의 이벤트를 통해 소비자들이 브랜드와 직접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브랜드 인지도와 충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마케팅의 유형. 1. 가상상점과 쇼핑 경험. 메타버스 내에서는 현실 세계의 쇼핑 경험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이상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는 가상 상점에 들어가 제품을 직접 체험하거나 가상 아바타를 통해 옷을 입어보는 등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제품을 실제로 만져볼 수 없는 온라인 쇼핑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2. 가상 이벤트와 콘서트. 가상 이벤트는 메타버스 마케팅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기업들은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 가상 콘서트, 제품 발표회, 전시회 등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전 세계의 소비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3. 가상 자산과 NFT 마케팅. 메타버스 마케팅의 또 다른 특징은 NFT Non-Fungible 토큰을 활용한 마케팅입니다. NFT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자산으로 그 고유성과 소유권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들은 브랜드와 관련된 디지털 자산을 NFT로 발행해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통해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 패션 브랜드 구찌구치는 메타버스 내에서 NFT 패션 아이템을 출시해 사용자들이 이를 구매하고 자신의 아바타에 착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NFT 마케팅은 소비자들에게 소장 가치가 높은 독특한 디지털 아이템을 제공함으로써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끌어올리고 소비자와의 감성적 연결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메타버스 마케팅의 장점과 도전 과제. 1. 메타버스 마케팅의 장점. 몰입감 높은 경험 제공. 메타버스는 3D 그래픽스와 가상현실 기술을 통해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몰입감 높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브랜드를 더 강하게 기억하고 브랜드와의 감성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음. 메타버스에서는 물리적 공간이나 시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서든 소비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마케팅 캠페인에 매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개인 맞춤형 마케팅 가능. 메타버스 플랫폼은 소비자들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 개개인의 취향과 선호도에 맞춘 마케팅 활동을 가능하게 하며 더 높은 소비자 만족도와 충성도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2. 메타버스 마케팅의 도전 과제. 기술적 제약. 메타버스는 고도의 기술적 인프라와 개발 역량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상현실 기술과 3D 그래픽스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과 기술적 노하우가 요구되며 이를 효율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법적 윤리적 문제. 가상 세계에서의 개인정보 보호, 저작권 문제, 가상화폐의 규제 등 다양한 법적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이는 메타버스 마케팅을 수행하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 메타버스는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미래의 비즈니스와 마케팅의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고 더 나은 상호작용을 원하기 때문에 생겨난 필연적인 흐름입니다. 미래는 이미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메타버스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현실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경험을 즐길 수 있게 되었고, 그 속에서 기업들은 고객과의 새로운 방식의 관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마케팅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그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이 새로운 디지털 공간에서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을 펼치고 고객과의 진정한 소통을 이루어가기를 기대합니다.